자, 이 팀장입니다. 드디어 제 디펜더에 지금 휠을 오늘 드디어 신발을 갈아 신습니다. 24인치 보센 휠로 지금 바꿀 예정이고요. 요 앞에 보이세요? 이 보센 휠로 지금 도착을 드디어 했습니다. 제가 심장 떨리네요. 24인치입니다. 디펜더에 제가 깔끔하게 작업하는 거 영상으로 한번 찍고 나서 다시 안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 보센. 이게 보센 코리아가 원래 청주에 있다가 지금 서울 이 논현점에도 오픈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서울에 계신 분들도 보센이 저기 확대 한번 해보실래요? 보이세요? 진짜 어마어마한 휠들 많이 있죠. 여기에서 이제 제 차도 작업을 하고 또 추가적으로 제가 상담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하십니까. 지프이팀장입니다. 드디어 제가 제 거 디펜더를 가지고 보센 코리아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저희 논현동, 역삼동하고 논현동 중간에 있고요. 일단 차를 넣어야 되니까 먼저 구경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시죠. 와, 이게 지금 입구예요. 지금 포르쉐 911 까레라 S 먼저 하나 딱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자, 진짜 멋있는 장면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메라 돌아서 이쪽을 비춰주세요. 짜잔. 와, 이 정도 휠들이 지금 그냥 전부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현재 보센도 휠이 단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어요. 뭐 아시겠지만 완전 명품 휠이거든요. 그래서 뭐 스포츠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굉장히 비싼 차량들에 많이 장착을 하고, 우리 랭글러 타시는 분들도 사실은 22인치까지 많이 장착을 하는 휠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 저는 오늘 24인치를 지금 작업을 하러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 한번 일단 휠 디자인들 한번 구경하실까요? 보시면 20인치부터 24인치까지 종류별로 이렇게 싹 나와 있고요. 뭐 디테일한 상담은 여기 대표님께 이제 여쭤보시고 문의 주시면 아마 친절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. 지프 패밀리 회원이라고 하시면 더 좋은 가격에 아마도 안내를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일단 자랑 좀 하겠습니다. 짜잔, 제 휠입니다. 아유, 우리 휠 <laughs> 언박싱 방금 했습니다. 어마어마한 금액을 주고 구입을 한 24인치 보센 HF2 휠입니다. 블랙 유광이고요. 오늘 이제 저 차량, 제거 디펜더 한번 보여주세요. 저 차량에 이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기대되죠? 자, 그러면 일단 그리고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보센 휠 타이어, 이걸로 이제 다시 순정 휠 타이어는 따로 제가 보관을 할 거예요. 나중에 AS 시에 보증 시에 또 교체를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요. 그리고 오늘 장착을 할 타이어입니다. 29535 24인치 타이어고요. 드디어 휠 언박싱 하고 있습니다.
짜잔. 이야, 기가 막힙니다. 네, 준비한 건 대리점 같은 경우는 막 2천 2개 넘어가고, 모든 파츠 지프나 랜드로버 다 아니세요. 왜냐면 구입하시는 데가 별로 없고, 또 돈을 딴 데 100만 원짜리 준 지프차 같은 경우는 최소 2천에서 1억까지 못 쓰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할 게 없어.
저희 저희는 대중 없어요. 우리 없는 게 BM, 벤츠, 아우디부터 랜드로버, 뭐 지바겐 뭐 이런 차들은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.
아, 이거 끝나고 코팅을 하는 거예요?
네, 네네. 맞아요. 여기서는 휠만 하고 이제 뭐 청주공장에서는 튜닝이랑 막 이런 것까지 다 하다 보니까.
여기는 처음 나중에 대리점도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
맞아요. 네.
저희 특히나 저희 랭글러도 엊그저께 하셨잖아요. 난리도 아니에요. 거기는 진짜 거의 사업이 정말 다 달라지더라고요, 진짜.
엄청 맞아요.
돈 있으신 분들도 모든 걸 다 바꾸니까.
리프트 업부터 해서 body kit 하고 범퍼하고 휠 타이어 서스펜션까지 한 번에 다 하면 기본 몇 천만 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
근데 저는 기본이 2,000, 3천, 기본이.
네.
그리고 저희가 보통 저 같은 경우가 그거를 다 제가 컨셉을 잡아서 제가 작업을 해서 신차 출고할 때 인도를 그렇게 해드려요. 그러니까 고객들이 진짜 돈이 많이 나와요. 상담을 엄청 잘해야 돼요, 저희가.
그쵸, 잘해야 되죠.
그래서 휠 언박싱 하고 있습니다. 짜잔. 기가 막힙니다.
너 예전에 그 80만원짜리
24인치가 좀 힘듭니다.
광폭이라서 엄청 힘들죠.
네.
이거는 타이어 공기압 얼마 정도까지 넣어야 돼요?
보통 한 40 정도 유지를 시켜주셔야 돼요. 타이어가 얇다 보니까.
자, 이제 차량 맡기고 2시간이 지났습니다. 2시간 후에 이제 다 끝났다고 연락이 와서 제가 제 차를 찾으러 왔습니다. 한번 얼마나 멋있는 디펜더가 만들어졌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기 제 차가 보이고 있습니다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우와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24인치 크긴 크네요. 자, 짜잔, 오. 짜잔, 도착했습니다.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죠. 와, 지금 아직도 모든 작업이 다 끝나지는 않았는데 제가 몇 가지 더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. 이게 바로 24인치의 위엄입니다. 와, 진짜 이쁘네요. 제가 한번 날 잡아가지고 제 차량 어떤 거 어떤 거 했는지 전체적으로 싹 브리핑 하면서 기능이라든지 혹은 외관 작업, 실내 작업들 전부 다 회원님께 하나씩 공개해서 어떻게 작업하면 되는지 같이 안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지프 이 팀장의 디펜더 꾸미기 마지막 버전인 보센 휠 24인치 장착 완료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보센 휠 24인치 디펜더 2도어 장착 모습입니다. 해외 통틀어 24인치를 디펜더 2도어에 장착한 차는 현재 이 차가 최초라고 합니다. 보센 휠 쪽에서요. 간지는 이루어 말할 게 없습니다. 행여라도 24인치 휠이나 보센 휠을 장착하고 싶어서 여쭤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지프이팀장에게 여쭤보시면, 제가 이거 따로 협찬받은 게 아니고 제가 직접 구입을 한 거거든요. 언제든지 어떻게 구입을 하면 되는지, 뭐가 문제점인지, 뭐가 장점인지 싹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